칼슘은 단순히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몸속 칼슘의 99%는 뼈와 치아에 저장되어 있지만 나머지 1%는 근육 수축, 신경 신호 전달, 심장 박동 조절, 혈액 응고 같은 중요한 생리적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처럼 칼슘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의 근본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이 필수 영양소가 부족하면 몸은 다양한 방식으로 작은 신호를 보내며 균형을 잃기 시작합니다. 칼슘은 근육과 신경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도 필수적입니다. 신경 신호가 근육으로 전달될 때 칼슘이 없다면 근육은 정상적으로 수축하거나 이완할 수 없습니다. 이는 운동 중 근육 경련이나 밤에 종아리가 쥐나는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한 심장이 일정한 리듬으로 박동하기 위해서도 칼슘이 필수적입니다. 만약 칼슘이 부족하다면 심장 박동에 이상이 생기거나 불규칙한 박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칼슘은 또한 상처가 나더라도 출혈을 멈추는 혈액 응고 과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체내 칼슘이 부족하면 응고 과정이 더뎌져 상처 치유가 느려지게 됩니다. 특히 몸이 자주 멍이 들거나 작은 상처가 아물지 않는다면 칼슘 부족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 칼슘은 호르몬 분비와 효소 활성화에도 영향을 미쳐 신체 전반적인 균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이런 역할이 원활하지 않으면 면역 체계에 문제가 생겨 잦은 피로감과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칼슘 부족은 특정 인구 집단에서 더 쉽게 발생합니다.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은 뼈와 치아가 빠르게 자라는 시기에 충분한 칼슘 섭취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최대 골밀도를 형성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노년의 골다공증 위험을 높이는 요인이 됩니다. 여성들은 폐경 이후 급격히 감소하는 에스트로겐 수치로 인해 골밀도 손실이 가속화됩니다. 이 시기에 칼슘을 제대로 보충하지 않으면 골다공증으로 이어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렇듯 칼슘 부족은 우리 몸의 다양한 부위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지만 현대인의 생활 습관은 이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기 어려운 현실과 유제품 섭취를 피하는 경향이 결합되어 칼슘 섭취량은 더욱 줄어들고 있습니다. 또한 커피나 탄산음료의 과도한 섭취는 칼슘 흡수를 방해하며 체내에서 칼슘 배출을 촉진해 골밀도를 약화시킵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나이가 들수록 칼슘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는 더 큰 위험으로 다가옵니다. 칼슘 부족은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어 간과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뼈와 치아의 약화, 근육 경련, 피로, 심지어 심장 박동 이상과 같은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칼슘 섭취를 점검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칼슘 부족은 초기에는 거의 눈에 띄지 않는 미묘한 증상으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 몸의 곳곳에서 그 영향을 드러냅니다. 피로와 경미한 근육 경련 같은 신호는 쉽게 지나치기 쉽지만 이 상태가 지속되면 신체적, 정신적으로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칼슘은 단순히 뼈 건강에만 중요한 것이 아니며 체내 모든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우리 몸은 칼슘이 부족할 때 가장 먼저 뼈와 치아에서 칼슘을 빼내어 사용하는 방법으로 부족분을 메우려 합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혈중 칼슘 농도를 유지하기 위한 생존 메커니즘이지만 장기적으로는 뼈와 치아의 약화를 초래합니다. 골밀도가 서서히 낮아지면서 뼈는 약해지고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골밀도가 급격히 감소하며 칼슘 부족은 골다공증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칼슘 부족은 근육과 신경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칼슘은 근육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칼슘이 부족할 경우 근육이 긴장 상태에서 제대로 풀리지 못해 경련이 생기거나 사소한 움직임에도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밤에 다리에 쥐가 자주 나거나 운동 중 갑작스러운 경련이 발생한다면 칼슘 부족이 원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심장 근육도 칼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심박수의 불규칙이나 가슴 두근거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칼슘 부족은 피부와 손톱, 머리카락에도 변화를 가져옵니다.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손톱이 얇아지고 쉽게 부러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윤기를 잃는 경우도 칼슘 부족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칼슘이 체내 세포 대사에 관여하기 때문에 칼슘 부족이 전반적인 세포 건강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칼슘 부족은 정신적인 변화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칼슘은 뇌신경 전달 물질의 조절에 관여하기 때문에 부족할 경우 우울감, 짜증, 불안 같은 정서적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적으로 칼슘 부족이 지속되면 기억력 감퇴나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이들의 경우 칼슘 부족은 성장 지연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성장기에는 뼈와 치아가 빠르게 자라기 때문에 칼슘 요구량이 매우 높은데 이를 충족하지 못하면 골격 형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성장 후 키와 골밀도에도 영향을 미치며 평생 동안 뼈 건강이 약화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칼슘 부족으로 인한 영향은 노년층에서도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노화로 인해 칼슘 흡수율이 감소하면서 뼈는 점점 약해지고 골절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골다공증으로 인한 골절은 단순히 뼈가 부러지는 문제에 그치지 않고 이동성 저하와 삶의 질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대퇴골 골절은 노년층에서 사망률을 크게 높이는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렇듯 칼슘 부족은 뼈 건강뿐 아니라 신체 전반에 걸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칩니다. 초기 증상을 간과하지 않고 칼슘 섭취를 점검하고 조기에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칼슘 부족을 장기간 방치하면 우리 몸은 점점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단순히 피로감이나 근육 경련 같은 가벼운 증상에서 시작되었던 문제가 시간이 지나면서 신체의 주요 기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2단계에서는 몸의 여러 시스템이 칼슘 부족으로 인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며 심각한 질환과 합병증으로 발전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칼슘 부족이 가장 먼저 뼈에 미치는 영향은 골밀도의 급격한 감소입니다. 초기에는 뼈가 약해져도 눈에 띄는 증상이 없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골다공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골다공증은 뼈가 점점 더 약해지고 구멍이 생기면서 쉽게 부러질 정도로 약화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특히 노년층에서 골다공증으로 인한 골절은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퇴골 골절, 척추압박 골절 같은 문제는 이동성과 독립성을 잃게 만들며 심지어 사망률을 높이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골다공증은 단순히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칼슘 섭취 부족과 관련된 생활 습관이 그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여성들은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골밀도가 빠르게 줄어듭니다. 이때 충분한 칼슘을 섭취하지 않으면 골다공증 위험이 크게 증가하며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뼈 건강뿐 아니라 칼슘 부족은 근육과 심장 건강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칼슘은 근육 수축과 이완의 조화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족한 상태가 지속되면 근육이 긴장 상태에서 제대로 풀리지 않아 만성 근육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심장 근육도 칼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심박수의 불규칙, 가슴 두근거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을 방치하면 부정맥이나 심장 기능 저하 같은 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혈액 응고 과정에서도 칼슘 부족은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상처가 더디게 낫고 출혈이 쉽게 멈추지 않으며 감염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노년층과 만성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혈액 응고 문제가 심화되면 출혈성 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정신적인 영향 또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칼슘 부족은 신경계와 뇌 기능에 영향을 미쳐 우울감, 불안, 짜증 같은 정서적 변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성적인 칼슘 부족은 뇌로 전달되는 신호의 정확성을 떨어뜨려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와 같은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우울증과 같은 정신 건강 문제로 발전할 위험이 있습니다. 아이들과 청소년의 경우 칼슘 부족은 성장 지연과 학습 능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성장기에는 뼈가 급격히 자라고 치아가 형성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충분한 칼슘을 섭취하지 못하면 뼈와 치아의 발달이 저하되며 평생 동안 약한 뼈를 가질 위험이 커집니다. 이는 단순히 키가 작은 것을 넘어 성인이 되었을 때 골다공증 발병 위험을 크게 높이는 원인이 됩니다. 칼슘 부족은 또한 면역 체계에 영향을 미쳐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칼슘은 면역 세포의 활성화와 세포대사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슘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몸이 외부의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에 대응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이는 잦은 감기와 감염, 상처 치유 지연 같은 결과로 나타납니다. 결국 칼슘 부족은 단순히 뼈 건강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전신에 걸쳐 다양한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며 방치할 경우 삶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작은 신호를 무시하면 나중에는 고통스러운 대가를 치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이라도 칼슘 부족의 문제를 인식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칼슘 부족이 초래하는 문제를 이해했다면 이제는 이를 해결하고 예방하기 위한 방법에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다행히도 칼슘 부족은 적절한 관리와 실천을 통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뼈 건강을 포함한 전신의 건강을 유지하려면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 방식을 통해 칼슘 섭취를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칼슘 섭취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것입니다. 유제품은 칼슘의 가장 대표적인 공급원으로 우유, 치즈, 요구르트에는 체내 흡수율이 높은 칼슘이 풍부합니다. 만약 유당 불내증이 있거나 유제품을 섭취하지 않는다면 대체로 식물성 칼슘이 풍부한 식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브로콜리, 케일, 청경채 같은 녹색 채소와 두부, 아몬드, 참깨 같은 견과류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칼슘 강화 식품 칼슘이 첨가된 두유, 주스, 시리얼 등을 활용하는 것도 칼슘 섭취량을 높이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비타민 D의 역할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이 장에서 효과적으로 흡수되도록 돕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충분한 햇빛을 쬐거나 연어, 달걀, 비타민 D 강화 식품 등을 섭취해 비타민 D를 보충하면 칼슘 흡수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음식과 햇빛만으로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다면 의사와 상의 후 보충제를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생활 습관의 변화 또한 칼슘 부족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커피, 차, 탄산음료 같은 음료는 칼슘의 체내 흡수를 방해하거나 배출을 촉진할 수 있으므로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물, 저지방 우유 또는 칼슘과 비타민이 풍부한 음료로 대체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과도한 염분 섭취도 칼슘 배출을 증가시키므로 짜게 먹는 식습관을 개선해야 합니다. 운동은 뼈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체중 부하 운동, 걷기, 달리기, 등산 등은 뼈를 강화하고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면 뼈의 구조가 강해지고 칼슘이 더 잘 흡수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또한 근육 강화에도 기여해 근육 경련이나 약화된 근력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칼슘 수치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여성, 노인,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은 칼슘 결핍 위험이 높은 그룹에 속하므로 필요한 경우 의사의 권고에 따라 골밀도 검사나 혈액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인 체크를 통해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고 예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칼슘 부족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한두 번의 개선 노력으로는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민감하게 반응하며 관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칼슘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모든 행동의 기초가 되는 필수적인 자원입니다. 충분한 칼슘을 섭취하고 그 흡수를 돕는 환경을 조성하며 이를 유지하기 위한 생활 방식을 지속할 때 우리는 뼈와 몸의 건강을 넘어 전반적인 삶의 질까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칼슘 섭취와 관리에 집중하여 건강한 미래를 설계해보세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를 기울이고 변화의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삶으로 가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